기획사 대표 생일 파티서 강제추행 혐의, 공소시효 팔월 초 만료 검찰, 장자연 사건 재조사, 피지, 제작 최자윤, 사진합성, 서울는 연합뉴스, 방현. 덕 기자는 장자연 리스트를 재수사 중인 검찰이 장씨를 추행한 의혹이 불거진 전직 조선일보 기자 A씨를 소환 조사한 것으로 전해졌다. 서울중앙지검 여성아동범죄조사부 홍종희 부장검사는 최근 A씨를 피의자 신분으로 네 차례 불러 그가 장씨를 강제추행한 혐의와 관련해 조사를 벌였다. A씨는 이천팔 년 팔월 오일 장씨 소속사 전 대표 김모 씨의 생일 파티에 참석해 장씨에게 부적절한 행위를 한 혐의를 받는다. 이천구 년 수사 당시 경기도 성남 분당경찰서는 파티에 동석한 여배우 B씨의 진술을 바탕으로 A씨를 기소 의견으로 송치했지만 수원지검 성남지청은 B씨 진술의 신빙성이 떨어진다며 불기소 처분했다. 지난달 법무부 검찰과거사위원회는 A씨를 불기소한 당시 수사가 미진했다며 재수사를 권고했고, 이후 사건은 A씨 주거지와 사건 장소 등을 고려해 서울중앙지검으로 이송됐다. 검찰은 강제추행 혐의의 공소시효 십 년가 오는 팔월 사일 끝나는 점을 고려해 내달 중순까지 A씨에 대한 기소 여부를 결정할 계획이다. 장자연 리스트 사건은 장씨가 이천구 년 삼월 기업인과 유력 언론사 관계자, 연예기획사 관계자 등에게 성접대를 했다고 폭로한 문건을 남기고 스스로 목숨을 끊으며 촉발됐다. 당시 검찰은 소속사 대표와 매니저를 폭행과 명예훼손 등 혐의로 기소하고 성상납 의혹 관련 연루자는 모두 무혐의 처분해 논란이 일었다. 방히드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일 여덟 시 삼십칠 분 송구.